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어, 사랑이 어디 온 거예요?
오늘은 사랑이의 네임 스티커를 만들어 왔어요.
와, 네임 스티커요.
네, 짜잔. 아빠, 이게 바로 네임 스티커예요.
우와, 네임 스티커요?
네.
아, 네임 스티커.
네, 이름을 만드는 거예요.
야, 이렇게 보니까 이름을 만드는 스티커네요. 모아나도 있고, princess 공주들도 있고, 야, 주토피아 친구들도 있네. 카봇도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만들 수 있어요. 이제부터 사랑이의 네임 스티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빠, 돈 주세요.
어, 얼마예요?
이천 원!
이천 원. 짜잔. 자, 우리 사랑이가 나만의 스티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천 원 들어갔고요. 어, 이천 원 들어갔대요. 뭘 해볼 거예요, 사랑이는요?
사랑이 캐릭터.
New princess. 이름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소속과 이름.
이름.
자, 사랑이가 이름을 써주세요.
김, 비음 버튼.
김.
라.
우와, 김사랑 쳤네요.
어, 이제 뭐 눌러야 되지?
자, 이제 출력을 눌러주면 되네요.
출력.
자, 바로 나오나요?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우와!
사랑의 네임 스티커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예쁘죠?
아니, 근데 시간이 안 걸리고 금방 되네요.
그렇죠. 네임 스티커.
네임스티커. 와, 김사랑. 와, 공주들과 함께 사랑의 이름이 다 있어요.
이건 다른 그림이에요.
우와, 김사랑.
사랑이가 이제 여기서 끝낼 리가 없죠. 승리도 해줘야 되니까, 어? 승리는 안 되니까 카봇을 해줄게요.
카봇의 네임 스티커를 만들어줄게요. 자, 이천 원이 됐어요. 이제 눌러주세요.
네, 카봇.
사랑이가 카봇을 눌렀어요. 와, 이름을 눌렀어요.
이름.
짜잔, 김승리 쳐주세요.
자,
자, 승리는 카봇 출력.
출력.
와, 와, 나왔어요. 와, 보여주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와, 승리는, 와, 카봇 네임 스티커가 나왔어요. 와.
이렇게 사랑이랑 승리랑 네임 스티커가 다 만들어졌어요. 이제 사랑이는 집에 가서 바로 필통이랑 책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제 사랑이가 집에 다 왔어요. 이제 사랑이가 나만의 스티커를 이런 학용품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만큼이나 있어요.
와, 이천 원에 총 육십사 개의 네임 스티커가 나왔어요. 그쵸?
네! 사랑이는 인어를 좋아해요. 인어를 딱 대서 사랑이 공책에다가 붙여줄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어피치. 짜잔, 어때요, 여러분? 예뻐요?
와, 사랑이 공책에 김사랑 딱 붙었네요.
와, 예쁘죠, 여러분?
와, 예뻐요.
이번엔 사랑이 키티풀 해볼게요. 김사랑!
김사랑. <laughs> 라푼젤인데 딱 붙여서, 어, 나만의 풀.
자, 이거 봐요.
오, 김사랑 풀.
예쁘죠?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오케이.
오, 김사랑.
랑.
네임 스티커가 좋네요. 그쵸?
네, 좋아요.
실내화에도 붙여주세요. 야, 나만의 네임 스티커를 붙이고 있습니다.
예, 짜잔!
와, <laughs> 사랑의 건지 다 알겠네. 그치?
네.
네.
오늘은 사랑이가 네임 스티커를 만들어 봤는데 엄청 좋고 이런 학용품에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도둑들이 못 가져가요. 그리고 남의 사람들도 못 가져가요. 이렇게 이름이 써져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도 나만의 스티커 만들어 보세요. 완전 재밌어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